더불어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를 둘러싼 잡음이 끊이질 않는 가운데 정청래 대표가 사태를 심각하게 보고 있다며 사과했습니다. 비위 폭로가 계속되며 당 안팎의 여론도 기우는 모양새인데 국민의힘은 공세 수위를 조절하는 기류입니다. 강민경 기자입니다.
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와 전직 보좌진 사이 공방이 진흙탕 싸움으로 흘러가자 결국 정청래 대표가 교통 정리에 나섰습니다. 김 원내대표와의 통화 사실을 공개하며 당대표로서 송구스럽다고 고개를 숙였는데 일련의 사태를 매우 심각하게 보고 있다면서 의미심장한 말을 덧붙였습니다.
본인도 아마 고심이 클 것으로 생각합니다. 며칠 후에 원내대표께서 정리된 입장을 발표한다고 하니 저는 그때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정 대표가 에둘러 김 원내대표의 거취 표명, 즉 사퇴를 압박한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왔지만 지도부는 추가 입장을 자제했습니다.
굉장히 좀 중하게 보고 있지요. 예, 그래서 국민들께 많은 질타를 받기도 하고요. 거취 표명까지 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논란이 확산하자 당사자인 김 원내대표는 공개 일정을 잡지 않고 언론 접촉도 최소화했지만 국정원에 다니는 김 원내대표 아들이 아버지 의원실에 첩보 업무를 요청한 정황이 있다는 주장이 나오는 등 폭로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직 보좌진들도 끝까지 진실을 밝히겠다며 사생결단 배수진을 치자 당 안팎의 분위기도 점차 싸늘해지고 있습니다. 여론 역시 심상치 않은데 한 시민단체는 고급 호텔 숙박권, 의전특혜 의혹을 뇌물수수 혐의로 고발하는 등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국민의힘 인사들은 국회의원직을 내려놓고 수사받아야 할 사안이라고 비판의 목소리를 냈지만 뜻밖에도 야당 지도부는 이번만큼은 여당 악재 활용을 자제하며 상황을 예의주시하는 모습입니다.
상대당의 내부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은 아니지만 대통령실 그리고 당대표, 원내대표 사이에서 어떤 보이지 않는 균열이 있는 것이고.
이 같은 표정 관리는 1차적으로 김 원내대표가 여당 투톱 가운데 상대적 온건파이자 원내 협상 파트너란 점을 고려한 거란 해석이 나옵니다. 이번 사안을 김병기 원내대표 한 명의 비위로 매듭짓기보다는 음모론을 제기해 여권 전체의 균열로 판을 키워보겠다는 의도 역시 읽히는 대목입니다.